삼, 삼 떴거든요. 삼 떴거든요. 또 삼 떴어요. 자, 반갑습니다. 모든 볼러분들, 헌터입니다. 아, 제가 오늘 영상을 세 번 찍거든요. 아, 왜 찍냐면 원래 어, 이전 영상이랑 그 이전 영상이 있어요. 그때 제가 게일까지 얻으려고 했는데, 근데 그 전에 스프라우트가 떠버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스프라우트가 지금 일이죠, 일. 아예 트로피가 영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전에 스프라우트가 떴고 그 다음에 게일을 확정으로 얻은 겁니다. 근데 지금 신규 brawler 나니가 떴기 때문에 <laughs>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나니를 얻어야 되는데 다른 brawler가 계속 떠가지고 지금 상자깡을 하러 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나니를 뽑기 위한 상자깡. 이번 영상은 나니를 얻기 위한 상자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떴습니다. 이 떴, 아, 이거 스프라우트랑, 어, 게일이 피피입니다. 속았네요. 계속 제가 원래 피피를 전부 다 모아놔가지고 일, 일이 뜨면 스타파워나 뭐 신규 brawler가 뜨는데 계속 뭐 이렇게, 이렇게 알이 이가 뜨기 때문에 계속 속네요, 제가. 빨간 게 뜨면 원래 신규 brawler 스타파워가 뜨는데 아니기 때문에 어, 피피는 스프라우트 주겠습니다. 스프라우트 몰빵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게일 줘도 되는데 그냥 아무한테나 줘도 돼요. 메가 상자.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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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삼이 떴어요! 삼이 떴어요! 이거는 스타파워냐? 나니냐? 둘 중 하나거든요? 스타파워. 감사합니다. 스타파워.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가젯을 얻게 해야 됩니다. 가젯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어, 피피가 없네요. 대형 상자, 브롤 상자, 아, 피피. 피피는 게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벨업. 보석 좀 받고, 그 다음에 대형 상자. 어, 나니가 안 뜨면 안 되는데.
메가 상자 두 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두 개 해볼만 하거든요. 위에 거부터. 삼, 삼 떴거든요. 삼 떴어요. 일단 삼 떴어요. 어, 스프라우트 가젯이냐? 스파, 아, 스타파워냐? 그리고 나니냐? 이렇게 셋 중 하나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젯. 역시 제가 말한 것처럼 가젯. 가젯이 포함됐기 때문에 이걸로 게일 피피 없고 게일도 가젯에서 없게 칠 레벨 찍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안 떴고요. 상자를 제가 엄청 많이 모아놨네요. 깔 게 엄청 많네. 그 다음 메가 상자 삼 떴거든요. 또 삼 떴어요. 하, 스타파워냐? 어, 게일 가젯도 있겠죠? 맞나요? 게일 가젯 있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있겠죠? 그 다음에 나니냐 이렇게 대충 안 합니다. 스타파워, 어, 유성로지, 그 다음 대형상자. 이거 까면 스프라우트 만렙이겠죠? 스프라우트 만렙 스타파워 획득 가능입니다. 메가 상자 두 개거든요. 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게일밖에 피피로 못, 얻, 못 얻네요. 그 다음 다음 메가 상자. 원래 조졌네요. 마지막인데요 이게. 마지막 아닙니다. 제가 피피 이거 오십사까지 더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피피 안 떴는데 제가 이거 퀘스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오십사까지 깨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게 상자를 더 모아왔습니다. 아, 메가 상자 두 개를 더 모아왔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피. 제가 일부러 피피를 받아가지고 메가 상자에 피피가 안 뜨게끔 하려고 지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게일이 바로 만렙을 찍을 수 있겠죠? 게일 렙 달성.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메가 상자 두 개. 이거만 까면 끝입니다. 어, 이제 여기까지만 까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갑니다. 나니야 떠라.
이 떴습니다. 이 떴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혹시 몰라요. 이 떴으면 나니, 나니냐 가짓이냐, 그 게일도 가짓이 있거든요. 게일 가짓이 지금 없는데 가짓이냐 스타파워냐 이건데 나니 떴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일단 스타파워, 일단 스타파워, 게일 스타파워 좋습니다. 제발, 제발. 아, 이거 스타파워 또 뜰 수 있어요. 제발. 아, 가젯, 아, 게일 가젯까지. 토큰 더블로까지. 아, 무슨 게일 세트만 뜨네. 아, 아쉽습니다. 일단 핀 받고 메가 상자 하나 더 있습니다. 제발. 가자! 아, 안 떴네요. 아, 씨, 토큰 더블인데, 이거. 아, 토큰 더블로 사백 개나 주네, 씨. 아, 정말 아쉽습니다. 나니. 아, 나니가 아직까지 못 얻어가지고 잠금 해제를 못 시켜줬습니다. 아, 상자를 이렇게 많이 깠는데 나니 빼고 많은 게 떴네요. 아쉽습니다. 일단 저는 다음에 꼭 나니를 뽑는 상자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